자기소개서를 한번 요약하면 주제는 내가 인간이 되었음을 알려야 된다. 내가 나를 통과시켜야 된다. 이런 거고, 구성은 직무 적합성을 알려라. 문체는 간결하고 참신하고 또 두괄식으로 쓰라. 이런 거고요. 창의성이 있어야 하고 참신해야 되고 남들보다 더 눈에 띄어야 되고요. 쉽게 술술 자연스럽게 전달돼야 되고요. 논리적으로 납득이 되는 내용이 있어야 됩니다. 역량이 있고 비전이 있고 발전 가능성이 있는 인간임을 알려야 되는 거예요. 자, 우리나라의 그 자소서나 이력서는 과거를 보는 경향이 있어요. 무슨 얘기고 하면 이력서나 자소서의 과거를 보면서 얘들 집안은 어땠고 가문은 아버지는 뭐 이렇게 하면서 형제는 그걸 보면서 이 학생의 미래를 유추하는 거예요. 근데 일부 서양은 그런 과거나 가, <clears throat> 과거나 가문이나 집안을 보는 것이 아니고 철저히 이 지원자의 현재와 미래를 보려고 해요. 근데 우리 자소서를 보면 반드시 회사 들어와서 달성하고 싶은 꿈이나 포부, 비전을 쓰도록 되어 있어요. 무슨 얘기냐? 한국식과 서양식이 혼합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력서나 자소서를 보면서 과거를 보고 싶어 하고 또 일부는 미래를 보고 싶어 하는 그런 중간 단계에 와 있다. 이런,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어요.